해방 후에 미군이 삼팔선 이남을 점령했던 사실은 역사적 사실이고 또 이승만 대통령도 썼던 표현이고 미군 본인들이 스스로 자신들을 점령군이라 표현했고
국가의 기본을 세우고 나라를 정상화시키겠다는 열망으로.
예, 월요일 뉴스탑텐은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일 위가 바로 나왔습니다. 정말 일찌감치 대선 레이스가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이 잠재적 라이벌인 이재명 지사를 향해서 첫 포문을 열었는데요. 서로의 역사관을 두고 공개적으로 정면 충돌을 했습니다. 이 논란의 시작은 지난 일 일 이재명 지사의 이 발언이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의 정부 수립 단계하고 좀 달라가지고 사실은 친일 청산을 못하고 그 친일 세력들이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이렇게 합작을 해가지고 다시 그 지배체제 그대로 유지했지 않습니까? 깨끗하게 나라가 출발되지 못해서. 해방 후에 미군이 삼팔선 이남을 점령했던 사실은 역사적 사실이고 또 이승만 대통령도 썼던 표현이고 미군 본인들이 스스로 자신들을 점령군이라 표현했고.
이 얘기부터 시동을 좀 걸어보겠습니다. 장예찬 평론가님. 친일 세력과 미 점령군 합작, 특히 미국이 한반도를 점령했다라는 표현을 두고 처음으로 이 두 사람이 정면 충돌했는데 윤 전 총장 측도 에스엔에스 통해서 처음으로 이재명 지사를 겨냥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서울대에서 이제 원자력 관련된 미팅 마치고 나오는 길에 기자들의 물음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윤석열 전 총장이 직접 입장을 밝힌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국민 먹고 사는 문제에만 관심이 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역사관은 기본인 부분인데 제대로 된 역사관이 잡히지 않으면 미래를 바라보는 시각 같은 경우도 당연히 뒤틀렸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뉘앙스로 이재명 지사를 다시 한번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념 편향적인 사람들을 자꾸 기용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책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서 문재인 정부까지도 아울러서 비판하는 강도 높은 메시지가 연이어 나왔는데 일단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은 미군이나 유엔 연합군에 대해서 고마운 감정을 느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육이오 전쟁, 한국전쟁 당시에 미군의 사망자가 오만 사천 명이 넘고요. 부상자가 십만 명이 넘고 실종자가 팔천 명이 넘습니다. 이 많은 미군의 그리고 유엔 연합군의 젊은이들이 피를 흘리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싸웠기 때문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것이고 소년공 출신의 이재명 지사가 기회를 얻어서 대선 주자가 되는 것도 미군이 흘린 피와 땀 덕분 아니겠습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고마운 건 고맙다는 제대로 된 역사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게 윤석열 전 총장 측의 생각인 것 같고, 이게 단순히 과거사 논쟁이나 이념 논쟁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시작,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나라의 건국에 대해서 제대로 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어야만 미래로 나아갈 때에도 어떤 식의 외교 정책이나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칠 수 있는지 전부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문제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화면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읽어볼게요. 이 지사는 친일 세력이 미 점령군과 합작해서 대한민국을 지배했다 이렇게 얘기했고, 자체적으로 이렇게 역사 왜곡하는 거는 절대 용납할 수 있다. 윤 전 총장이 처음으로 이 지사를 겨냥했습니다. 다음 장도 만나볼까요? 아, 날 향한 첫 발언이 구태 색깔 공세라니, 국정사법고시와 달리 방대해서 공부할 건이 많다. 열심히 제대로 공부해야 한다. 아, 김관옥 교수님, 이재명 지사도 윤 전 총장에게 이런 공격은 구태다 이렇게 맞받아쳤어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 전 총장이 지금 뭐 엑스파일이라든가 장모 구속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사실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죠. 하지만 어, 경쟁자인 이재명 지사를 상대로 해서 처음 상대를 하는 건데 그것을 색깔 논쟁으로 이렇게 일으키는 것은 좀 저는 매우 구태다. 저도 똑같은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지사가 얘기했던 장소와 그 상황을 설명을 하면 좀 이해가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육사 시인, 어, 독립운동가죠. 어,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핵심은 일제 잔재가 청산이 안 됐다는 것이고, 그런 부분에서 어, 미군의 어떤 점령군, 즉 군정이 어, 일본의 잔재들과 협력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잘 안 돼서 정부 수립 단계가 어, 달랐다, 다른 나라들과.
예.
지배했다는 표현은 여기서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어, 윤석열 전 총장이 이재명 지사에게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대통령에게 이 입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 그래요. 그런데 대통령한테 이, 이 입장을 얘기하라는 거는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하라는 거거든요. 지금 정당의 일종의 이제 경선이 치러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후보 중에 한 사람에 대해서 입장에 대해서 그거를 평가하라는 얘기를 하는 것은 정치적 중립성 무너뜨리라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정치적 중립성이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에 대해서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 우리가 이제 이천삼 년인가 사 년인가요? 돌아가면 노무현 전 대통령이 당시에 열린 우리 당에게 잘 됐으면 좋겠다. 단 한마디로 탄핵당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안한다면 이건 굉장히 사실은 중대한 정치적 중립성을 무너뜨리는 것인데,
그러니까 누구 손을 들어주는 것처럼 비춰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어떤 형태든 그걸 평가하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누군가의 손을 들어주고 누군가는 격하시키는 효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거 하라는 얘기거든요. 이런 강요는 저는 아주 부적절한 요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어쨌든 일본 잔재가 지금 청산이 안 됐다는 부분에서 얘기하는 것인데 이거를 어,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색깔 논쟁으로 이 상황을 좀 엎어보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여기 깔려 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어, 준비를 좀 했어요.
어떤 부분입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그 지금 태평양 사령부가 이제 창설된 당시에 서류를 갖고 제가 왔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어 그 미션, 주요 미션이 뭐냐?
예.
이거는 일본과 어 한국을 점령하는 것이다라고 나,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그대로 나와 있고요.
예.
하치 중장이라고 우리 잘 알죠. 그 사람이 임명을 받고서 어 오기 나흘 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한국과 일본은 미국의 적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 당시는 우리가 주권을 갖고 있지 못했고 일본에게 식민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은 여기를 점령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기 때문에 점령한다는 표현을 하는 거죠.
예.
이제 그런 단어를 이제 그대로 쓴 것이고 그 시기에서 군정이 사실상 일본의 어떤 잔재들과 협력을 하면서 이런 어, 이 정부 수립 과정이 사실상 어, 이 일제 잔재가 충분히 청산이 안 됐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데 이 부분을 왜곡해가지고 지금 뭐 이, 이재명 지사가 예컨대 반미다.
예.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그런 취지가 엿보이는 것 같아서 매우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김관옥 교수님 말씀 잘 들었는데 한 번에 한 숟가락씩만 부탁드릴게요. 너무 길게 말씀하셔가지고요.
예.
이후 얘기하면 되니까. 이현종 의원님.
네.
이게 사실 저희는 언론이니까 윤 전 총장과 이재명 지사의 싸움 구경만 할 수는 없는 거고, 실제로 김관옥 교수님은 그러니까 이 지사가 뭐 점령이란 표현, 뭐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맞는 말을 했다라고 하는데, 맥아더 장군의 포교롱을 저희가 좀 준비를 했는데, 근데 또 일각에서는 이 지사가 이 점령이란 단어를 너무 곡해해서 썼다라는 표현도 나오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자, 제가 이게 과연 색깔론인지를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정말 이 논쟁이 그냥 어떤 면에서 보면 과다하게 해석해서 지금 색깔론 논쟁인지, 일단 점령군, occupation force라고 하는 점령군의 고유한 의미는 일단 이 지배하고 거기에 질서 유지를 하고 휴전 상황을 관리하는 등 그런 임무를 가진 군대를 우리가 점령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난 다음에 독일 나치가 유럽을 점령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미군이 가서 이제 그 미군이 점령군이었어요.
예.
그 미군도 그때 당시에 점령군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가 들어와서 우리나라 주인 누구였습니까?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본과 한국, 지금 우리가 한국이지만 당시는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점령한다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이제 그 어, 김원홍 저 광복회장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소련은 해방군이고 어, 미군은 점령군이었다 이야기를 합니다. 즉 소련은 자신들이 해방군이야 이야기를 하죠. 근데 우리는 미군은 점령군이었다 이야기를 해요.
예.
바로 그 인식 자체가 뭐냐면 저희들이 대학 때 읽었던 이 해방전후사의 인식에서 나오는 그런 인식인데, 근데 우리가 문제 삼는 게 뭐냐면 지금 이재명 지사 본인이 한 이야기를 문제 삼는 겁니다.
예.
딴 사람 이야기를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지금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친일 세력들이 이 미군 점령군과 합작해서 지배체제를 그대로 유지시키지 않았냐. 깨끗한 나라가 출발하지 못했다. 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친일 세력과 미 점령군이 함께 어떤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바로 이걸 문제 삼는 겁니다. 지금 딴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 점령군 딱 떼내서 문제 삼는 게 아닙니다.
예.
즉 이재명 지사가 여기서 쓴 점령군이라는 이 의미는 기본적으로 미군이 뭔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친일 세력, 친일 세력이 뭡니까? 일본 세력이지 않습니까? 거기하고 손을 잡아서 대한민국을 만들었다는 것인데 그렇게 대한민국이 만들어졌습니까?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대한민국에 있는 대통령과 대법원장 전부 다 독립운동한 분들로 다 구성돼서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왜 그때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그런 식으로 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깨끗한 나라가 출발되지 못했다. 왜 깨끗한 나라가 출발되지 못했죠? 대한민국의 건국 정부는 깨끗한 나라가 출발됐습니다. 그 이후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그 이후에 뭐 친일파, 동녀, 반민특위 문제가 생기고 이런 문제가 생긴 것이지, 지금 이재명 지사가 이야기했던 대한민국의 출발점, 과연 그 깨끗하지 못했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문제를 지적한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재명 지사는요, 과거에도 뭐 친일 대 반일, 뭐 친미 대 반미, 편가르기 아니냐 몇 번 논란이 된 적도 있었습니다. 오늘 여당의 경쟁자도 이 지사의 이 발언에 우려의 목소리를 나타냈습니다.
학술적으로 틀린 얘기는 아닌데요. 그러나 정치인은 어떤 말이 미칠 파장까지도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당의 많은 의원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 뭐 점령군 발언 말고도 이두아 변호사님, 이재명 지사가 남한을 장악하고 지배한 친일 세력과 이승만을 옹호하기 위한 정치적 목적이 숨어있다.
예.
육 년 전에 이런 발언을 했고 친일과 부패 독재를 작살내야 된다라는 표현까지 과거에 썼었는데 그래서 이걸 두고 편가르기 아니냐라는 논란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 이제 이재명 지사의 이 발언에 대해서 왜 우리가 이렇게 관심을 갖고 중요하냐 하면, 함석헌홍이 이제 뜻으로 본 한국 역사 책을 썼을 때 거기 이런 표현이 나와요. 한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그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책임져야 되는 경우가 있다.
예.
근데 그게 지도자의 행동에 대해서 그런 거죠. 지도자의 행동에 대해서 모든 세대가 책임져야 될 수 있어요. 외교 정책을 결정하고 국가관이 어떤데 그게 왜곡돼 있을 때 어쩌면 우리가 잘못 선택해서 모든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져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대력, 대권 유력 그 주자에 대해서 우리가 역사관, 국가관을 알 필요가 있겠죠. 잘못하면 우리가 다 책임져야 되니까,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일이니까 관심이 많고요.
예.
지난 삼일절 기념사에서도 친일 잔재 청산으로 삼일운동 정신을 이어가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문재인 대통령이면 엄청 서운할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얘기를 들어보면 디제이 노무현 문재인 정부는 친일 청산 하나도 못하고 본인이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앞에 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반대, 원래 뭐 반대 입장이니까 제가 말을 안 하겠고, 디제이 노무현 문재인 정부도 아무것도 못했다는 얘기입니까? 이거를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도 이분은 대선 후보 경선에 나왔었죠. 그때 출마 선언을 볼 때 보면 거기도 그 얘기가 나와요. 무능 무책임한 친일 독재 부패 세트라 그랬는데 이천이십일 년 출마 선언문에 이 얘기가 안 나오니까 아 그럼 이분이 이런 생각이 좀 바뀌었나 하다가 첫 행보 고향 방문에 가서 이 얘기를 하니까 아 그러면 이천십오 년부터 쭉 나오는 발언, 이천십칠 년에 대선 출마 선언문에 나오는 얘기, 아 그럼 이분의 국가관 역사관은 그대로구나. 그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해 볼 필요가 있죠. 사드 철회 재벌에 대한 비판을 이천십칠 년에는 얘기했는데 이번엔 강력한 산업경제 재편만 얘기하고 그 부분은 얘기가 없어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국가관 역사관에 대해서 어떤 외교 정책을 펼쳐갔지, 우리 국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죠.
예. 김관옥 교수.
여기서의 핵심은 사실 어, 일제 잔재가 청산되었는지에 대한 이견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그러니까 군정의 문제를 이 지사가 지적을 하는 부분은 뭐냐면 군정을 수행하면서 사실은 그 일제 당시의 관료들을 많이 그대로 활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제 잔재가 청산이 제대로 안 됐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안 하면 어, 군정이 모든 걸 다 잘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면 사실은 일제잔재가 남아있는데 일정 부분 군정이 기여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저는 윤석열 전 총장이 그게 아니라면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지난번에도 우리가 이제 뭐 악화된 어, 한일 관계 얘기를 어, 그 출마 기념 이제 기자회견 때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한국 정부의 탓을 합니다. 저는 이 부분도 지금 악화된 한일 관계라는 것이 상당 부분 일본 정부의 책임이고 일본의 지금 수출 규제로서 발생된 부분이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에서 일본의 책임을 전혀 거론하지 않는 것이 그 당시에도 저는 굉장히 의아했거든요.
예.
지금 이 상황 속에서도 친일 잔재가 제대로 청산이 됐는지에 대한 문제는 전혀 거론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역사인식의 어떤 차이를 보이고 있다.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